두 개 나왔어요. 아따, 여기 나물도 많네. 잡초도 많고. 가시고들빼기가 지금까지도 안 죽었네. 에이. 이게 가시고들빼기요. 가시고들빼기고, 가시고들빼기가 이렇게 다 추워가지고 오그라졌네. 여기 근데 진딧물 붙었나? 어디 진딧물이 있나 봅시다. 이것도 진딧물 아지트예요. 진딧물 아지트. 진딧물이 있어요. <laughs> 참나, 이 겨울에도 진딧물이 있네. 오, 냉이도 캐야지. 아유, 뿌리 한번 크다. 뿌리가 이렇게 커? 이게 한 폭인데? 냉이 뿌리가 이렇게 커요. 냉이 뿌리가. 이게 냉이죠. 보리뱅이. 보리뱅이도 있고 꽃다지도 있고 냉이도 있고. 얘를 뭐라고 하더라? 나는 모르겠네. 이름을 잊어버렸어요. 얘가 꽃다지 나무려. 꽃다지. 냉이, 냉이, 냉이들. <clears throat> 가만 있어. 이걸 미치광이 풀이라고 하던가? 개구리파 풀이냐, 미치광이 풀이냐.
냉이가 한 바구니 나오겠네. 냉이가. 꽃따지가 이렇게 컸어요, 벌써. 이런 것들은 풀 이름도 모르겠는데 꽃이 벌써 이렇게 폈어요. 냉이 야는 끊어졌어요. 뿌리가 이렇게 굵은데 이게 향이 굉장히 진해요. 아, 온상 만들려다가 잡초만 캤네.